오늘 분석할 경기는 12월 16일 17일 화요일 국내 농구, 배구, 해외 축구 4게임 준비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정확한 분석에 도움이 됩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경기 고양 소노 대 수원 KT입니다. 고양 소노는 시즌 8승 13패로 접전 마무리 능력 부족이 뚜렷한 팀입니다. 홈에서도 3승 7패로 강점을 살리지 못했고 경기 초반 득점이 낮아 끌려가는 흐름이 잦습니다. 외곽 의존도가 높아 세점 감각이 떨어지면 득점이 급감하며 리바운드 열세로 세컨드 찬스를 자주 허용합니다. 수원 KT를 상대로는 최근 맞대결에서 후반 실점이 늘며 흐름을 내주는 패턴이 반복됐습니다. 수원 KT는 10승 11패로 중위권을 유지하며 수비와 경기 운영으로 승부하는 팀입니다. 원정 득점은 낮지만 인사이드 2점 성공률과 리바운드 경쟁력은 확실한 강점입니다. 고양 소노를 상대로는 최근 14경기 11승으로 압도적 우세를 보였고 전반부터 리드를 잡으면 안정적으로 경기를 마무리해왔습니다. 느린 템포에서 실속 있는 공격이 강점입니다. 이번 경기는 리바운드와 골밑 효율에서 앞서는 수원 KT가 주도할 가능성이 큽니다. 고양 소노의 외곽이 터지지 않으면 흐름이 빠르게 기울 수 있으며 중저득점 양상 속에 후반으로 갈수록 KT가 점수 차를 벌릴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전체 흐름은 수원 KT 원정 승리 쪽에 무게가 실립니다. 두 번째 경기 대한항공 대 현대캐피탈입니다. 대한항공은 직전 OK저축은행전 패배로 10연승이 끊겼지만 홈에서는 여전히 강한 흐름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블로킹에서 크게 밀리며 수비 조직이 흔들렸던 점은 아쉬웠으나 러셀과 정지석, 정한용으로 이어지는 공격 분산 자체는 나쁘지 않았습니다. 세트 후반 범실 관리와 블로킹 높이 회복이 과제로 남아있지만 홈 6연승에서 보여준 경기 운영과 안정감은 여전히 리그 최상위 수준입니다. 현대캐피탈은 최근 3연승으로 흐름이 매우 좋습니다. 레오가 높은 성공률로 공격을 이끌고 있고 허수봉, 신호진까지 득점 가담이 꾸준합니다. 최민호의 중앙 블로킹과 이준엽 세터의 토스 배급도 안정적입니다. 다만 원정 경기에서는 범실 관리가 변수로 작용하는 경우가 있고 강팀을 상대로 접전이 길어질수록 세터의 선택과 리듬 유지가 중요해집니다. 원정 성적 자체는 나쁘지 않지만 부담은 분명 존재합니다. 홈 강세가 확실한 대한항공이 경기 주도권을 쥘 가능성이 높습니다. 현대캐피탈의 상승세도 위협적이지만 홈코트와 경험에서 앞서는 대한항공이 접전 끝에 승리를 가져갈 그림이 유력하며 세트 스코어 차이를 벌릴 가능성도 열어둘 수 있는 매치업입니다. 세 번째 경기 대전정관장 대 흥국생명입니다. 대전정관장은 직전 페퍼저축은행전 승리로 4연패에서 벗어나며 분위기 반전에 성공했습니다. 자네테가 중심을 잡아주고 정호영, 이선우까지 고른 득점 분포가 만들어지면서 공격 밸런스가 안정됐습니다.
1세트 불안한 출발 이후 범실 관리와 블로킹 집중력이 살아난 점이 고무적이었고 접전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홈에서는 연패 중이지만 경기력 자체는 분명 회복세에 들어선 흐름입니다. 흥국생명은 최근 2연패에 빠지며 흐름이 좋지 않습니다. 레베카 라셈, 정윤주, 아닐리스 피치가 꾸준히 득점하고 있지만 블로킹과 서브에서 밀리며 경기 주도권을 쉽게 내주고 있습니다. 특히 세트 후반 집중력 저하와 원정에서의 불안정한 경기 운영이 반복되고 있고 5세트 승부에서 결정적인 한방이 부족한 모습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정관장은 자네테 복귀 이후 공격 완성도가 눈에 띄게 올라왔고 최근 경기에서 보여준 범실 관리 흐름도 긍정적입니다. 반면 흥국생명은 원정과 후반 집중력이 변수로 작용할 가능성이 큽니다. 접전 가능성은 있지만 흐름상 정관장 승리에 무게가 실리며 세트가 길어질 가능성까지 감안하면 오버 접근도 유효해 보입니다. 네 번째 경기 카디프시티 대 첼시입니다. 카디프시티는 4-2-3-1에서 낮은 블록과 롱볼 위주의 단순한 전개를 가져가는 팀입니다. 살레가 전방에서 버텨주며 세컨볼을 노리고 데이비스의 뒷공간 침투로 한 번의 흐름을 바꾸려 합니다. 다만 측면 수비가 한쪽으로 쏠릴 때 반대 전환 대응이 느리고 풀백이 고립되면 박스 안 마킹 간격이 쉽게 벌어집니다. 초반을 버티지 못하면 수세가 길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첼시는 4-2-3-1에서 한쪽으로 수비를 끌어낸 뒤 반대 전환으로 1대1을 만드는 구조가 강점입니다. 이스테방과 부오나노테로 오른쪽에 시선을 모은 뒤 반대편에서 바이노 기튼스를 고립시키는 패턴이 날카롭습니다. 구유는 박스 안 침투와 마무리 타이밍이 좋아 cutback 상황에서 위협적이며 전방 압박이 살아나면 상대 공격을 빠르게 차단할 수 있습니다. 경기 흐름은 첼시가 점유보다는 전환 속도로 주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카디프시티가 풀백 고립을 오래 버티기 어려운 구조라 측면에서 균열이 날 확률이 큽니다. 컵대회 변수는 있지만 전술 상성상 첼시 우위가 뚜렷하며 득점은 전환 상황에서 나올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